와, 시트 퀼팅도 들어가고 고급스럽네. 이거 나파가죽 시트인가? 어? 화질 엄청 좋은데? 풀에이치디급인가? 차 왜 이렇게 고급스러워? 팀장님, 요새 명절이라 가지고 자꾸 대형 세단 준비하시는 거예요?
명절이다 그러고 뭐라는 거야?
아, 명, 명절이라라고?
<laughs>
<laughs>
아, 요새 이제 명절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형님들이 이제 고향에 좋은 차 타고 이렇게 좀 가시려고 좀 이제 고급 세단을 많이 보시더라고.
그쵸.
근데 좀 가격도 좋아야 되잖아.
그쵸.
이천만 원 선에 구매할 수 있는 대형 세단으로 준비를 했는데 거의 뭐 삼천만 원 선이라고 봐야 돼.
이천만 원 선이라고요, 이 차가? <laughs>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추가 옵션도 천만 원 좀 넘어요, 얘가.
천만 원이 넘는다고요, 추가 옵션이?
이거 뭐 시, 시트 보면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적용돼 있어서 퀼팅 들어가 있고 나파 가죽 시트, 거기에다가 이렇게 우드, 리얼 우드 적용돼 있고, 그리고 뒷좌석은 또 컴포트 패키지 적용돼 있거든.
오, 리얼우드였어요, 이거? 와,
그러면 이 열까지 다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고, 뒷자리 옵션도 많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또 대형 세단이면 승차감 좋아야 되잖아.
그쵸.
그치? 이씨에스 전자제어 서스펜션 적용돼 있고, 뭐 옵션은 다 들어가 있지.
오,
뭐 반자율 주행에다가 뭐 full 엘이디 헤드램프에다가 빠진 옵션이 거의 없어. 근데 가격은 이천만 원 후반선에 구매할 수 있는, 자, 뽀대나는 대형 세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완전 괜찮은데요?
그래? 너 살래?
어, 제, 제가 사고 싶은데요?
<laughs> 알았어. 우선은 안 팔리면 네가 사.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이천이십일 년형 프리미엄 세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티비입니다.
와!
저희 킹카티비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리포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음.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프리미엄 세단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제 추석 명절이 가까이 오다 보니까 저렴하면서도 모양 나오는, 짜세 나오는 대형 세단을 많이 찾으셔가지고요, 가성비 좋은 가격에 오늘 더 올뉴 지팔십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요, 천오십만 원 정도가 추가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신차 가격은 육천삼백사십이만 원 정도를 하던 차량인데 오십 퍼센트 이상 감가된 금액으로 오늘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 년 칠월에 등록된 제네시스 더 올뉴 지팔십 이 점 오 가솔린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사륜 구동은 아니고요, 이륜 구동 차량입니다.
자, 색상도요, 블랙 색상을 가지고 있고요. 추가 옵션이 아주 좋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적용되어 있고요. 거기에다가 컴포트 원, 투, 거기에다가 또 승차감 좋은 이씨에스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뭐 빌트인 캡에다가 여러 가지 옵션이 추가되어 있는 제네시스 The All New G 팔십 차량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깔끔해요. 주행거리는 한 구만 사천 킬로미터 조금 넘어선 차량이고요. 전면 유리 상태 돌틈 현상 안 보여지고 있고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냥 중고차다 보니까 어느 정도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와, 크게 돌틈 현상 안 보여지고 있고요. 또 검정색 바디기 때문에 광빨 죽어있으면 보기 싫잖아요. 광빨까지도 반딱반딱하게 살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드 부분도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또 반짝반짝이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제네시스 스마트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자, 반자율 주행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그릴과 범퍼 하단 부위까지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전면부 외관 상태는 아주 양호한 모습을 유지를 하고 있는 The All New G 팔십 차량이고요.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더 올뉴 G 팔십 차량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요새 G 팔십 차량이 인기가 많아요. 왜냐면은 가성비가 너무 좋아졌거든요. 이제 그랜저급을 생각하시던 분들이 가격대가 비슷하다 보니까 The All New 차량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이천만 원 후반선에 구매할 수 있는 G 팔십 차량들이 흔치가 않습니다. 그만큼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비크 블랙 색상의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운전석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휀다 부분도 그냥 깔끔합니다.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와우, 타이어 tread도 아주 좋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고요. 이십사 년 십칠 주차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또 이십 인치 sputtering 휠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십 인치가 들어가 있으면 또 좋은 점이 있잖아요. 이씨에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승차감 좋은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사이드 미러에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도어 쪽은요, 크게 문코가 안 느껴지고 있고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네요. 자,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쿼터까지 외관 상태는요, 따봉, 아주 나이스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썬팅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썬팅 상태를 확인하실 때는요, 바깥쪽에서 보시면 다 깨끗해 보입니다. 문을 열고 안쪽으로 열었을 때, 어우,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뒤쪽도 썬팅 상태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와우, 실내도 너무나도 이뻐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적용되어 있어서요. 자, 퀼팅이 들어가 있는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도 멋진, 자, 피크 블랙 색상의 더 올뉴 G 팔십 차량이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아이고야, 또 뒷타이어 tread랑 또 휠 상태를 말씀을 안 드렸네요. 자, 뒷타이어 tread 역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테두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자, 후면부에 왔습니다. 자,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은요, 디자인이 끝장나는 것 같아요. 자, 쿠페 라인으로 떨어지는 C필러 라인이 너무나도 예술적으로 이쁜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뒤태가 이뻐서 그런지 몰라도 중후하면서도 스포티하면서도 섹시함까지 느껴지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후면부 도장 상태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테일 램프 상태, 와우, 깔끔합니다. 자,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습니다. 야, 제네시스란 레터링이요, 큼지막하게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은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니쉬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자, 트렁크 안쪽으로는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휀다 부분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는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테두리 부분으로 주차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상태 약간의 붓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네요. 자, 앞도어 쪽은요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 쿼터까지 외관 상태는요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만큼 문콕 안 당하시려고 또 꼼꼼하게 주차를 해주신 것 같아요. 자, 개인 주차장이 있으셨거나 아니면 아파트에 주차를 하셨어도 막 이렇게 문콕 안 당하시려고 어디다 짱 박아 놓으셨던지 그만큼 전차주님께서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셨다라고 느껴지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tread 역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테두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 흠집 보여지고 있네요. 자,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이 아우, 또 교환 품목이 있네요. 자, 앞쪽으로 후드죠. 본닛 부분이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리어 패널까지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성비 있는 금액에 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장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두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만 천오십일만 원이 적용되어 있는 제네시스 더 올뉴 G 팔십 차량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제네시스 더 올뉴 G 팔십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자, 이 열이요, 너무나도 고급스럽죠. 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열만 해도 옵션이 팡팡합니다. 자, 컴포트 패키지 일, 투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시트 상태는 자, 포레스트 블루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는 해지거나 찢은 부분 없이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천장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블랙 헤드라이닝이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고급스러우면서도 야, 뭔가 있어 보인다라는 느낌을 주는, 자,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화장 거울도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열 sunshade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또 이렇게 투톤으로 적용되어 있어서요. 와우, 너무나도 고급스럽게 보여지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안쪽으로 armrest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컴포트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열까지 열선 통풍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reclining 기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또 이 열에서도 편안하게 이렇게 전동 reclining이 적용되어 있어서요. 편안하게 또 여행을 즐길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Armrest 공간 안쪽도 깔끔한 모습, 유에스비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쓰리 존 auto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역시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자, 도어 트림 상태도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고요. 자, 윈도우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자식 차일드 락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시트 상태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 장치, 차선 이탈, auto and stop, 그리고 전자 파킹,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적용되어 있네요. 자, 거기에다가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자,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 탑승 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와, 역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적용되어 있어서요. 와, 실내 너무 고급스러운데요. 자, 이렇게 포레스트 블루 색상과 또 모노톤으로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A pillar 라인은 스웨이드로 적용되어 있어서요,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리얼 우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빵빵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 차량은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추가 옵션으로 적용을 해놓았기 때문에 또 운전하실 때 제반사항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을 해놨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대시보드 상태도요, 뭐 끈끈이 묻어있거나 스티커 흔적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시게 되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구만 사천이백십팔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어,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 auto high beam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고요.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또 운전하실 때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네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자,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적용되어 있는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또 중앙선도 차선 중앙 유지도 들어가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이게 추가가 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보험료도 십 퍼센트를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안쪽으로 꼽아주시면 됩니다. 저 거기에다가 추가 옵션으로 빌트인 캡, 보조 배터리 적용되어 있고요. 리어 커튼 동작 상태도 한번 볼게요. 자, 리어 커튼 동작 상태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제네시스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습니다. 뭐 이제 제네시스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여름철 겨울철에 이제 밖에 차 세워놓으면 여름철은 차 안이 엄청 뜨거워지잖아요. 그럴 때는 먼저 원격으로 시동 걸어놓고 뭐 공조장치 조작해서 여름철에 시원하게, 겨울철 따뜻하게, 그리고 차량 위치도 파악을 해주고요. 자, 제네시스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정품 미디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안쪽으로 이게 터치감도 되게 좋아요. 기능들도 여러 가지 들어가 있고요. 뭐 지니, 멜론, 네이버, 팟빵. 아, 네, 이거 볼 때마다 단팥빵이 생각나더라고요. 자, 거기에다가 이렇게 스포츠도 보실 수가 있고요. 여러 기능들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안전사항과 편의사항들이 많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어가지고요. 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되고 있습니다. 이게 지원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요새 티맵, 카카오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편리하게 또 지도 보시면서 또 안전운행 하셔가지고 점수 쌓으시면요. 티맵 같은 경우에는 칠십 점 이상이면은 보험료 팔 퍼센트 감면 받고요. 백 점일 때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와우, 리얼 우드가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 히터 아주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보조석도 역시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공기 청정 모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 단자, 핸드폰 무선 충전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자, 디아이에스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이얼 노브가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확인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역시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컴포트, 스포츠, 에코, 커스텀 이렇게 주행 모드를 설정할 수가 있고요. 자, 이거는 후방 모니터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암리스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네요. 자, 어, 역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적용되어 있고요. 또 뒤쪽으로는 컴포트 패키지 원, 투가 적용되어 있어서요. 자, 실내의 옵션도 풍부한, 자, 너무나도 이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는 자, 제네시스 더 올뉴 지팔십 차량이었고요. 가격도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신차 가격 육천삼백사십이만 원을 하던 차량인데요. 얼마만큼 감가됐을까요? 자, 추가 옵션으로 천오십일만 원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적용되어 있고요. 컴포트 패키지 원, 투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다가 빌트인 캡 보조 배터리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옵션까지도 빵빵한 제네시스 더 올뉴 지팔십 차량이었고요. 간단하게 스펙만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 년 칠월에 등록된 제네시스 더 올뉴 지팔십 이륜 구동의 가솔린 모델이었습니다. 이 점 오였고요. 자, 옆에 보이는 지팔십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이천구백팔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옵션 하나 빼놨죠. 자, 승차감 좋은 이씨에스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제네시스 지팔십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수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추석 명절은 프리미엄 세단으로.